이렇게 서둘러서 전개하지 않고 이 상대편 선수를 이용해서 이 본인의 페이스를 그대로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자, 뒤쪽으로 내줬습니다.
연결 잘 됐죠. 반대쪽 돌아 들어간 선수 있습니다.
자, 지금 수비 넷에 공격 다섯입니다. 자, 왼쪽에서 그대로 슛!
자, 그대로 슈팅!
들어갔습니다! 정승용! 정승용 선수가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후반 22분 강원이 2대1로 대구FC를 앞서갑니다.
자, 지금 사실 골은 정성용 선수가 성공을 시켰지만 그 이전에 루이스 선수가 볼을 탈취한 이후.
안양은 단 한 개의 코너킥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장혁진의 오른발 문전 쪽 반대 방향 길게 왔고요.
자, 길게 왔어요.
머리 맞고 떨궈지고 막상 차례 왼발 골!
자, 왔습니다.
골! 드디어 강원 선제골! 선제골의 주인공 안현식이 첫 번째 골 뽑아내면서 1대0으로 달아나고 있는 강원FC.
자, 이 코너킥이 뒤쪽으로 길게 왔고 그 과정에서 안양 선수들이 중앙에 대한 집중력을 좀.
네.